약간 다들 검정색 옷 입고 검정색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범죄 저지르러 가는 듯한 느낌.
작업하러.
어, 작업,
아니 그러게 진짜 오늘 왜 검정색 입지 다들?
어, 지금 작업하러 가는 것 같아.
아, 그치.
내 흔적은 남기지 않기 위해.
장화를 갖고 왔지. 작업복도 있지.
아, 진짜요?
어.
어.
작업복 그거 그 방진복.
음, 어.
방진복 파란색 갖고 왔어. 반...
옷 갈아입어야 돼요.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들어갑시다. 처음에 온 사람들은 여기에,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가 기다리는 장소예요.
처음 오신 건가요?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겠어요?
<laughs> 네. <laughs>
여기는 행동하는 동물사랑에서 운영하는 세 곳 중 하나인 쉼뜰입니다. 본관 그리고 별채 두 개의 건물로 예, 나눠져 있고, 본관에는 한 오십 마리, 그리고 별채에는 한 삼십 마리 정도 아이들이 지내고 있어요. 예, 보통 본관에 지내는 아이들은 덩치가 좀 더 크고, 예, 이런 아이들이 지내고 있고, 별관은 그 견사가 조금 작거든요. 그래가지고 비교적 조금 더 작은 아이들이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 쉼뜰은 다른 보호소와 좀 다르게 대부분 보호소들이 이제 하우스 형태로 되어 있는데, 예, 쉼뜰은 이제 컨테이너 형태로 이제 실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애들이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이렇게 잘 지낼 수 있거든요. 예, 그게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 오전에 오시면은 아이들 이제 견사 청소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청소만 끝나고 나면 이제 놀아주시다가 가셔도 되고, 오후에는 아이들이랑 놀아주시다가 이제 저희 필요한 운동장 청소라든지 바닥 복도 청소만 해주시고 가면 되거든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굉장히 많이 써놨군.
그치.
얼어서 아주 잘 떠지네요.
어, 그죠, 그죠. <laughs> 겨울 되니까 또 그런 게 좋네요.
청소하고 놀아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알았어. 어, 나도 나 좋아. <laughs> 어, 놔! No. 어? 누가 오줌을 싸놨어요. 어머! 저기요. 저, 저기요, 이거 너네 집 아니에요. 저기요? 선생님. 장난감 가져간다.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야, 뒤에 친구 있는데. 얍. 쉬어를 했으니 빨아야겠지요. 청소 시뮬레이터 주인공이 된 기분이군. 응. 귀엽군. 누구야? 저, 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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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어머 청소 다 했는데 세상에. 어머 누구세요? <laughs> 어, 코 완전 커. 귀여워. 음, so 깨끗. <laughs> 응? 누구지요, 이은가? 쓴 지 얼마 안 됐군. No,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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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냐고. 너가 쌌어? 범인은 어? 현장, 현장에 나오게 되어 있다더니.
어, 옆집 이사 오셨나봐요.
이 층은 요, 요걸로 이제 해가지고 이 층을 계단으로 <laughs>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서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너, 너가, 너가 쓰게? 나, 나.
네, 그렇게 해서 진행할게요.
넵넵.
그러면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이 층은 나만의 팁이 있어요. 그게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아래 먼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거기를 그냥 요 밟고 들어가면 나중에 내 옷에 다 묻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여기 앞에 있는 애를 먼저 치워줘요. 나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장하실게요. 여기 보면 녹슨게 녹슨 가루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 부분은 아이들한테 안 좋으니까 이렇게 가루 부분을 꼭 잘 닦아서 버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짝반짝 빛이 나요. 마치 거울 같아요.
<laughs> 여기 그 닦는 게 물이 아니라 에탄올이라 소독하는 거라서 아마 더 깨끗할 거예요. 근데 이 층은 좀 할 때 뭔가 뭐랄까 애들이 좀 작은 애들이 있나 봐요. 견사가 일 층보다 좀 작아요. 그래서 저처럼 키 작은 사람들은 굉장히 용이해요. <laughs> 키가 높은 키가 있는 사람들은 이 층에 하지 말고 일 층을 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처럼 키가 작은 사람은 이 층을 주로 하는 게 굉장히 좋다. 이제 거의 다 해가요. 네. 대리님, 보고 싶었어요.
반갑습니다.
<laughs>
드디어 제 옆집에도 사람이 생기네요. 외로웠는데.
외로웠어? 나도 외로웠어.
어짜.
어때? 안 힘들어?
네.
괜찮아?
약간 지금 더운 것만 빼면 난방이 잘 되네요.
아, 진짜? 오늘 좀 덥지 않아요?
아, 더워요.
그쵸? 어, 우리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laughs> 위에, 위에 견사가 좀 더 깨끗한 것 같지 않아요, 애들이?
아, 하긴 얘네 들어서 올려야 되는데 얌전한 애들을 들을 수가 있을 테니.
어, 그러니까요. 그죠, 그죠. 되게 깨끗하다, 위에도.
짠짠.
자, 저도 이제 마무리하러 갑니다.
따란딴.
마무리하겠습니다. 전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설거지하러.
네네. 전 반찬 받아통신.
그리고 얘도 하도 들어갈게요.
넴. 열면 끝입니다.
나 지금 좀 제압당한 것 같거든? 밀로야? 어, 어, 너무 안 좋아.
아이고 이뻐.
아, 잠깐만. 아! 응. 아우, 자, 저, 저기요. 어, 어, 매너 뭐야, 이거.
아우, 어쩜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니? 어머 세상에.
아, 저 무서워.
아이고 이뻐. 알았어, 알았어.
야, 미안한데 무릎 정원 초과야. 어머, 어머, 어머.
오후에는 어때? 오후에 봉사하는 것도 괜찮아요?
아, 오후에 오시면 오전보다는 조금 한가하긴 한데 오시면 똑같이 애들 배변한 거랑 안에 이제 오줌 싼 것도 닦아주시고 또는 아이들 만져주시고 놀아주시다가 아이들 다 들어가고 나면은 운동장도 한번 청소해주시고 복도 밀제도 같이 해요.
아,
그리고 혹시나 단체 봉사자분들이 오시면은 녹슨 거 제거하거나 창고 정리도 도와주시고 운동장 청소를 또 도와주시기도 해요.
음, 음.
여기 애들이 아무래도 다들 이제 낯선 사람이 안 오면은 사회화가 좀 많이 떨어져요.
아, 아, 네네네네.
그래서 오랜만에 봉사자분들이 오시고 하면은 짖음도 더 심해지고 가끔 이제 빗질하는 친구들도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오셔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다 바쁘다 보니까 다 이뻐해 주지를 못해요.
아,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쓰다듬음 받고 싶은 친구들도 많아가지고 오셔서 만져주시는 것만으로도 애들한테 진짜 큰 도움이 되고, 그 자주 오시, 오셔가지고 애들이랑 친밀감이 쌓이면 애들이 이제 빗질하는 것도 허락해 주니까 이제 빗질도 해주시면은 애들 여름이랑 겨울에 털갈이 할 때 너무 도움돼요, 진짜.
음, 음. 아, 빗질도? 아, 아, 알겠습니다.
요즘 겨울이라 그런지 봉사자가 조금 뜸하세요. <laughs> 네, 와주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처음 오시는 분들이 애들이 이제 크기도 좀 있고 많이 나와 있고 하다 보니까 겁이, 겁내서 이제 못 들어오시는 분도 계셨어요.
네, 그쵸, 그쵸.
예. 근데 생각보다 애들이 짖기만 하지 조금만 지나면 다 친해지고 잘 오거든요.
아,
예. 항상 같이 사람들이랑 지내는 친구들이라서 그래서 많이 겁내지 않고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봉사 어떠셨어요?
어, 재밌었습니다.
진짜요?
<laughs> 네.
저도 너무 재밌었고 봉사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음.
아이들 보니까 힘들 줄 알았는데 너무 안 힘들고 진짜 너무 행동사의 이 쉼뜰의 봉사활동은 진짜 처음 온 사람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너무 즐겁고 행복한 힐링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애들이 커가지고 만지는 맛이 있네요.
아, 그렇네요.
<laughs>
애들이 커서 만질 맛이 있어서 진짜 완전 사심채 가득 채우고 갑니다.
귀여움.
다음에 또 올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